저는 아들을 바라는 집에서 셋째 딸로 태어났는데 아버지가 곧바로 외면하고 술을 마셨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저는 평생 아버지가 무서워 벌벌 떨었어요. 불같은 성격의 아버지한테 혼날 때마다 죽고 싶다는 생각을 오 학년 때부터 했습니다. 늘 불안, 공포, 우울, 대인기피증에 시달렸고 전 남편이 아버지와 비슷하고 무서워서 말 한마디 못하며 죽지 못해 살다가 마흔 살에 이혼했습니다. 그때부터 생리가 중단됐고 공황장애 진단도 받았어요. 온갖 통증에 시달리다 작년엔 갑상선 항진증도 찾아왔습니다. 지금은 재혼해 지방도시에서 작은 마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상환입니다. 내가 엄마의 뱃속에 들어있는데 아버지가 노골적으로 난 딸은 싫다, 아들이 좋다라고 말을 해버린다면 엄마의 뱃속에 들어있는 내 마음속에서는 어떤 감정이 떠오를까요? 어마어마한 두려움, 죽음의 공포가 떠오를 것입니다. 아버지는 내가 이 세상에 나와서 처음 만나는 남자이죠. 무의식이 활짝 열려있을 때 만나는 첫 번째 남자입니다. 그 첫 번째 남자인 아버지가 내 무의식 속에 두려움의 대상으로 각인이 돼버린다면 그 이후에 만나는 남자들도 나는 두려움의 눈으로 바라보게 되죠. 내 무의식 속에 남자는 두렵다, 남자는 무섭다라는 감정이 각인된 채 남편을 만나게 되면 어떤 남편을 만나게 될까요? 아버지와 똑같은 남편을 만나게 됩니다. 나로 하여금 두려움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남편, 내 무의식 속에 두려움을 거울처럼 비춰주는 그런 남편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여성은 그런 남편을 만났고요. 심한 고생을 하다가 이혼한 뒤 재혼을 했는데 이번에는 좋은 남편을 만났습니다. 마음 공부도 열심히 해서 무의식을 정화했는데 현실이 극적으로 바뀌게 됐습니다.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사 년 전 마트를 인수할 때 현금이 없어 내놓았던 아파트가 부동산 불경기라 팔리지 않고 있다가 한 달간의 거울 명상 후 좋은 가격에 팔렸습니다. 또 저희는 매년 매출이 조금씩 줄어들던 마트를 인수했는데 무의식이 정화된 뒤 비수기인 겨울철에도 최고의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무의식이 정화되면 치유 능력도 생기게 되는데요. 이 여성에게는 어떤 치유 능력이 생겼을까요?
남편이 발목이 아프다고 해서 아픈 부위를 만졌더니 내 머리에 두통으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나는 무한한 사랑의 빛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라고 소리내서 되뇌었더니 하품, 콧물, 눈물이 연거푸 나오면서 빠져나갔어요. 이 동네에 자주 응급실을 가야 할 정도로 통증에 시달리는 언니가 있는데 제가 종종 만져주면 통증이 가라앉아요. 무의식이 정화되면 왜 치유 능력이 생기게 될까요? 무의식이 정화된다는 말은 내가 순수 의식과 하나가 된다. 근원의 마음, 근원의 사랑과 하나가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남의 통증을 나의 통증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되고 그 통증을 내가 치유할 수 있게 됩니다. 무의식이 정화되면 또 다른 능력도 생기게 되는데요. 어떤 능력이 생기게 될까요? 이번에는 다른 여성의 사례를 짚어보겠습니다. 저는 오십 대 후반인데 어릴 때부터 머리카락이 가늘고 숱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숱이 세 배나 늘어났고 더 굵어졌습니다. 제 눈이 자꾸 시력이 떨어져 영 점 이, 영 점 삼 정도였는데 어느 날 눈이 좋아질 수도 있어 라고 생각했더니 작은 글씨가 점점 잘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오른쪽 눈동자에 피가 맺혀 겁이 나서 안과에 갔는데 시력이 영 점 구로 크게 좋아진 것으로 나타났어요. 얼굴형도 사각형이었는데 지금은 제가 원하는 대로 달걀형이 되었습니다. 무의식이 정화되면서 몸도 마음이 맞는다는 사실과 인간에겐 무한한 가능성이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무의식이 정화되면 왜 이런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나는 걸까요? 무의식이 정화된다는 말은 내가 무의식 속에 억눌러 놓았던 모든 부정적인 감정들을 완전히 청산한다는 말인데요. 어떻게 청산이 됩니까? 무의식 속에 억눌려 있는 모든 감정들을 있는 그대로 완전히 다 받아들이면 짝이 되는 긍정적인 감정들까지 함께 올라와서 긍정과 부정이 합쳐지면서 제로가 되죠. 텅 비어버립니다. 내 마음이 텅 비어버릴 때, 그때 내 마음은 근원의 마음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근원의 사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내 마음이 근원의 사랑으로 돌아가면은 내가 근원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그런 현실이 내 눈앞에서 펼쳐지게 됩니다. 내 마음속에 슬픔이 가득하면 슬픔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현실이 내 눈앞에서 펼쳐지는 것과 똑같은 이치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떤 때 가장 큰 사랑을 받는다고 느끼십니까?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이 내 생각대로 술술 풀릴 때 나는 무한한 사랑을 받고 있다, 무한한 사랑 속에 살아가고 있다 라고 느끼게 됩니다.
내 남편이나 내 아내가 내 생각대로 행동해 줄 때, 그리고 내 아이들이 내 생각대로 행동해 줄 때, 내가 하는 일들이 내 생각대로 잘 풀려나갈 때, 이럴 때 나는 사랑을 받고 있다. 사랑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 라고 느끼게 됩니다. 따라서 내가 무의식을 정화한다는 말은 내가 근원의 마음, 근원의 사랑으로 돌아가서 고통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기쁨과 사랑, 평화가 가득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연을 보내주실 곳은 에스더블유케이아이엠 일이일칠 앳 네이버 점 컴이고요. 보내주시는 분들의 나이나 가족관계, 국적 등은 적당히 변화시켜서 신원이 드러나지 않도록 하고 있음을 알려드립니다.